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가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복을 여러 사람들에게 나누고
하늘의 소망을 누리는 우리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무엇보다 건강하고 부모님을 잘 섬기는 그런 애가 되길 저와 랑이가 기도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시어머니를 잘 모시던 롯의 이야기를 준비하였어요.
다 함께 보시죠.
나만 안 됐어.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나만 어떻게 안 될 수가 있냐? 아우, 속상해. 이게 모두 다 걔네들 때문이야. 미워, 미워.
투덜이가 단단히 삐졌나 봐.
그렇게도 생겼지 뭐. 타일 벽화 밑그림에서 투덜이 밑그림만 빠지게 됐으니까 말이야.
투덜이 쟤는 매일 저러더라. 자기 일이 잘못되면 매일같이 남의 탓만 하고 자기 잘못은 인정하려 들지도 않고.
하지만 투덜이 입장에서는 지금 가장 속상할 거야.
뭉치, 너도 투덜이한테 오늘만 잘해줘.
내가 뭐라고 그랬다고 그래. 사실 투덜이가 모임에 못 오게 된 건 랑이 너 때문이잖아.
내가 뭘?
지난번에 밑그림 바뀐다고 내가 투덜이에게 알려주라고 그랬잖아.
그때 투덜이가 엄마랑 아빠랑 해외여행 가서 연락을 할 수 없었잖아.
네가 먼저 알려줬다면 여행 계획을 바꿨겠지. 이 탈벽화는 우리 동네 큰 행사잖아.
그래, 나 잘하는 거 하나도 없어. 그래서 미안해. 투덜이 밑그림 빠진 것도 다 내 잘못이고 다 내 잘못이야.
랑이야! 랑이야! 아이, 뭉치 너까지 왜 그래?
내가 뭘?
투덜이 마음 풀어주자고 와서는 랑이 마음까지 상했잖아.
사실인데 뭘.
뭉치 미워. 어떻게 그래? 투덜이 위로해주자 그래놓고.
그래도 우리 랑이 착한데 친구들끼리 왜 서로 이해해주지 못하고 저러는 걸까? 아무래도 내가 나서야 할 것 같다. 랑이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네가 가장 존경하는 성경 인물 속으로 들어가게 해줄게.
어? 내가 지금 무슨 선수 있는 거지? 응, 여긴 어디지?
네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인물 속으로 들어왔어.
어, 드마.
그래, 우리가 불평하다 보면은 모든 것이 남의 탓이 되지만 롯은 그렇지 않았잖아. 네가 롯으로 분해서 롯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안다면 친구들한테 더 따뜻하게 대할 수 있을 거야. 그런 너의 모습을 보고 친구들도 변하지 않겠니?
좋아? 네가 하라고 해서 하는 거야? 그렇지 않았으면.
아, 룻, 다 왔구나.
네?
여기가 내 고향이란다. 여기가 내 고향 베들레헴이야.
빠르기도 하지. 네, 어머니. 그럼 어서 들어가요.
그런데 부끄럽구나. 내가 잘 돼서 고향을 찾는 게 아니라서 말이야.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어머머머머머, 이게 누구야? 나오미 아니야. 정말 오랜만이다. 어머머머머, 그동안 잘 지냈고?
<laughs> 그래요.
<laughs>
하지만 내가 이젠 나오미가 아닐세.
응? 아니, 나오미가 아니라니?
원래 내 이름 나오미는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 하지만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괴로우니 내 이름을 이제 마라라고 부르게. 하느님께서 내 인생을 괴롭게 만드셨기 때문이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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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도대체 그 모압 땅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러는 거야?
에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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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말고, 응? 우리 집으로 가지, 응? 거기서 식사라도 하면서 모압 땅의 얘기를 좀 들려줘, 응? 알았지? 알았지?
아휴, 그렇게 하지. 룻, 너도 같이 가자꾸나.
네, 어머니.
이곳 베들레헴을 떠날 때 아들 둘과 남편과 함께였지. 이곳이 너무 흉년이 들어 잠시 모압 땅에 있다가 오려고 했지만 그곳에서 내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고 그 뒤로 아들이 커서 그곳 모압 여자들과 혼인을 시켰다네. 그렇게 우리는 모압 땅에서 행복하게 살았어.
그렇게 십 년이 지났을까. 그때 전쟁이 나서 아들들이 전쟁터로 가게 되고 그 뒤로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만 들려왔다네. 정말 난 그 자리에서 죽고 싶었네. 하지만 난 내가 가야 할 고향이 있어 겨우 이곳으로 온 거야.
아이고, 아이고, 고생 많았구만. 그래도 잘 왔어, 응? 여기서 우리 한번 같이 잘 살아보자고. 내가 많이 도와줄게.
하, 글쎄 모르겠어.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힘든 일을 겪게 하는지.
음, 아이고, 근데 <laughs> 이, 이 이쁜 아가씨인지 이 처자는 누구야?
어, 내 며느리.
응? 며느리?
응. 얘가 내가 힘들까 봐 그런지 여기까지 따라왔지 뭐야. 내가 그렇게 일렀는데도. 이제부터 내가 하는 소리 잘 듣거라. 나는 이제 내 고향 베들레헴으로 갈 것이다. 하지만 너희들은 이곳에서 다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며 살아라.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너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실 것이야. 자, 어서 가거라.
어머니,
어머니.
저희는 어머니와 함께 가겠어요.
네, 어머니와 함께 하겠어요. 나는 너무 늙어서 너희들과 결혼시킬 다른 아들을 가질 수가 없단다. 자, 어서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아닙니다, 어머니. 전 어머니와 함께 가겠어요.
어머니, 그럼 부디 몸 건강하세요. 가끔 제가 찾아뵈러 갈게요. 그래, 너도 건강하거라. 룻, 너의 동서도 자기 민족과 자기 신에게로 돌아갔으니 너도 네 동서를 따라가거라.
어머니의 민족이 나의 민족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 제발 저를 데려가 주세요.
아휴,
아이고, 아주 착한 며느리네. 어머니를 많이 도와드려. 응? 아참, 지금이 한참 추수 때니까 내일부터 밭에 나가 이삭이라도 줍는 건 어때?
그거라도 해야지. 그래야 먹고 살지. 그래도 잊지 않고 나를 반겨줘서 정말 고맙네.
아이고, 아이, 참, 고맙긴.
어, 저 여인은 못 보던 여인인데 누군가?
네, 나오미의 며느리라고 들었습니다.
나오미? 그건 먼 친척의 이름인데? 저 여인이 이삭을 많이 줄 수 있도록 이삭을 많이 흩어놓게나.
네.
롯이라, 이렇게 보니 랑이 참 예쁘네.
아니, 어느 밭에서 일을 했길래 이렇게 많은 이삭을 주었니?
이 밭의 주인인 보아스가 일꾼들에게 시켜 저더러 이삭을 많이 주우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산자와 죽은 자에게 하신 자기의 약속을 꼭 지키시는구나. 그 사람은 우리를 돌봐줄 책임이 있는 우리의 친척이란다.
어머, 그래요?
그리고 내가 너에게 남편을 찾아줘야겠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아이 참, 어머니도.
내일 내가 시키는 대로 하려무나.
어머니. 보아스님,
네? 당신은 누구세요?
전 당신의 종 롯입니다. 우리는 가까운 친척이 됩니다. 절 아내로 맞이하여 주세요.
오, 당신은 가문에 대한 충성심이 강하군요. 내가 그 부탁을 기꺼이 들어주겠어.
감사합니다, 보아스님.
지금 룻과 보아스 사이에 있는 저 아이가 훗날 오벳이라는 사람이 됩니다.
오벳은 바로 다윗 왕의 친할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뿐인가요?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아주 거룩한 가정이 됐지요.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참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가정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성경 인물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좋았었나 보네. 나도 좋았었는데.
아, 아, 너무 좋았는데. 아, 맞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얘들아,
랑이야, 너 어디 갔다 왔어?
랑이야.
조금 먼데.
미안해, 랑이야. 내가 너무 심했지.
심한 건 사실이지만 내가 저 잘못했지 뭐.
너 들었어?
뭐?
글쎄, 투덜이 밑그림을 아주 유명한 화가가 사겠다고 그랬대.
정말?
<laughs> 랑이야, 나 행복해. <laughs>
그러니까 불평하지 않고 참고 인내하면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니까.
알았어. 나 이제부터 안 투덜거릴 거다. 그리고 <laughs> 불평 그거 옳지 않아.
<laughs>
아마 이 화가라면 투덜이의 그림을 높게 평가할지도 몰라.
Oh my God. 어, 판타스틱. 어, 투덜이 화가 연락처 좀 알아줘봐. 어, 판타스틱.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는 앞에서 투덜이가 타일벽화에 자신이 빠진 것을 알고 투덜거리며 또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것을 보았고, 나오미도 아들과 남편을 잃은 슬픔에 하나님을 원망했지만 룻의 충성심으로 인해 그의 가정이 예수님의 족보를 잇는 가정이 되게 하셨어요. 물론 투덜이도 드미의 도움으로 투덜이의 진정한 그림을 볼 줄 아는 화가가 투덜이의 그림을 칭찬했지요. 이 이야기와 같이 우리가 하는 행동 중에 불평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못하게 하는 큰 걸림돌이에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와도 불평하지 않고 그 순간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운 상황을 잊게 할 만큼 좋은 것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채워주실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 어떤 일이 와도 불평은 no예요. No!
이 프로그램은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전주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